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단 합격의 n1 강사 김상효라고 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열심히 단문 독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새로운 유형의 단문 독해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우선은 어, 단문 독해라는 건 네 문제와 네 지문이 나오는구나. 지문 하나에 문제가 한 문제 있구나 라는 것과 시간은 나중에 그 여러분 완성되었을 때의 형태가 이 분 혹은 삼 분 이내에 해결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돼야 될 것 같아요. 조금은 여기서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어요. 물론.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시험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요 정도로 좀 시간을 끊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나중에 대한 거니까 너무 지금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 이 마인드가 상당히 중요한 과목이에요. 독해는 그 문제를 좀 부담스러워하거나 싫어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좀 공부하는 학원, 학습 의욕도 좀 낮아지고 어, 문장을 막 좀 넘어가기 힘들죠. 독해책을 막 불태워버리고 싶을 정도로 <laughs> 힘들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마인드를 좀 우리 다 잡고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뭐 뻔하죠? 뭐 읽고요. 그 문장을 읽고 그 다음에 다음에 대한 질문으로 대답으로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 골라주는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 볼까요? 오늘은 세로글 유형입니다. 글자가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 거예요. 가끔가다 저도 헷갈려요. 사람의 눈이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옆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위아래가 조금 어렵지 않나 싶은데 문제는 어, 보기랑 문제는 가로글로 되어 있습니다. 지문만 세로글로 되어 있어요. 우선은 여러분 지문으로 가기 전에 반드시 문제를 확인해야 돼요. 이게 여러분 번역 문제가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부분을 읽고 그 포인트 문장이 되는 부분을 찾아가지고 문제를 풀어야겠다라는 것들을 발견하기 위해서 무조건 문제부터 있습니다. 집에 대해서 필자가 가장 말하고 싶은 것을 찾으면 돼요. 이것만 찾으면 돼요. 나머지가 모든 문장이 완벽하게 해석이 안 되더라도 여기 포인트가 들어있는 문장만 잘 해결된다면 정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보기는 뭐 나중에 보셔도 되니까 넘어가고요. 아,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더욱더 이 수업에 대한 효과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아, 나는 이렇게 문제를 풀었는데 아, 요렇게 풀어주는 게 더 좋겠구나. 아, 우리 선생님 그 우리 쿠마쌤 수업을 들어보니까 아, 요런 식으로 진행하면 더 좋겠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세로글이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짜증날 수 있어요, 처음엔. 읽어보죠. 건축 양식과 인테리어의 발달에 의해서 집조차도 하나의 예술적인 공간으로서 으로 見なす가 원래 간주하다. 뭐 見なされる 하면 간주되다.
간주되는 시대이다. 음, 그렇죠. 집조차도. しかし 하지만 그러나 私は 나는 혹은 저는 그런 집에는 住みたくない 살고 싶지 않다. 잘 봐야 돼요. 가끔씩 막 여기서 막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한 줄 빼놓고. 저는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도 막 실수하고. 하지만 어, 좀 여러분 차곡차곡 하나하나 보면서 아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이렇게 밑줄 긋지 않아도 됩니다. 좀 깨끗한 상태로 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요. 뭐 사람마다 개인차는 있으니까 이렇게 그어가시면서 하시는 것도 좋은데 어, 더 좋은 독해 습관을 익히기 위해서는 사실은 그 중요한 문장에만 이렇게 밑줄을 그어두는 게 더 좋겠죠. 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것저것 막 낙서해 놓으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막 동그라미 치시는 분도 있어요. 저도 뭐 그런 편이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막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짝짝 그어가면서 <laughs> 아, 좋은, 좋은 독해 습관은 사실은 요건 좀 중요한 것들만 이렇게 표시하는 연습을 하는 게 더 좋긴 좋아요. 저는 지금 그냥 문제를 같이 나가고 어디 하는지 좀 헷갈릴까봐 표시를 하는 것 뿐입니다. 아무튼 그런 집에는 나는 살기 싫어 라는 거죠. 필자가. 私にとって 나에게 있어서 家というのは 집이라는 것은 심신의 몸과 마음의 피로를 取ってくれる 풀어주는 休息空間 휴식 공간 であり이고 厳しい 혹독한 뭐 엄격한 경쟁 사회에 生きている 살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불안함이나 위축을 癒す 치유하다 고치다 안심구역이기도 하다. 나한테는 그런 구역이다. 適当に散らかっている 적정하게 뭐 적당하게 어지러져 있는 공간이고 어, 여유를 느끼고 何でも 무엇이나 무엇이든 やりたいことができる 하고 싶은 것이 가능한 만족감도 얻을 수 있다. 아, 나한테는 그런 공간이다. 집이라는 것이. 그렇군요. 자, 문법을 좀 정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 맨날 뭐 할 때 쓰는 그런 문법들 같은 것들이 많이 있죠. 무조건 정리해야 돼요. 이 네 가지는 독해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문법이에요. 표현이기도 하고요. 단어도 물론 마찬가지로 정리해 주시고 요것도 중요한 동사와 명사들. 자, 다음 단락입니다. きれいな,きれい가 원래 한자가 있습니다. 예쁜 혹은 깨끗한 空間で 공간에서 暮らすのは 생활하는, 살아가는 것은 건강상으로에서도 건강상으로부터는 물론 もちろん이 한자가 있습니다. 重要である가 중요하지만 건강상으로도 물론 중요하지만 깨끗한 곳에서 사는 건 家事を完璧にこなすことほど 가사를 집안일을 완벽하게 하는 것만큼 해내는 것만큼 疲れることもない 피곤한 것도 없죠. 완벽하게 어떻게 합니까? 愛する家族と共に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식탁에 앉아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장소, 그런 장소. 私はテレビに出てくる 티비에 나오는 成功した 성공한 사업가의 넓고 洒落た洒落る 하면은 뭐 세련되다 이런 거죠. 굉장히 좀 멋있고 세련된 거. 그런 집보다 엄마의 小言가 잔소리가 엄마의 사랑스러운 잔소리 우리도 많이 듣죠. 공부하다 보면 많이 들어요. 뭐 등판 뭐 스파이크 한 대 맞고 그런 엄마의 잔소리와 아빠가 아버지가 티비를 보고 있는 소리가 響く 울리는 그런 집이 더욱 좋다라고 하네요. 필자가 좋아하는 집이 있습니다. 일단 아까도 여기 앞에서 다시 넘어가 보면은 이거 있죠. 나에게 있어서 집이라는 것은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주는 휴식 공간이다. 그리고 무엇이든 가능한 공간, 사적으로도 그런 공간이고 또 그리고 가족들이 식당에 같이 둘러 앉아가지고 이것저것 얘기할 수 있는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 이런 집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고 있는 걸 보기에서 찾으면 그게 정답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전에 중요한 것들 좀 정리해 놨습니다. 요거는 문제 다 풀고 정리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 집에 대해서 문제 다시 보는 거죠. 필자가 가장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아까 정리했죠? 뭐였죠? 그거죠. 잠깐 기억이 안 나면 앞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자신의 일 번입니다. 자신의 개성에 맞는 구조와 분위기보다는 생활 기능성이 강조된 공간이 중요하다. 어때요? 생활의 기능성이 강조된 공간이 중요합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나요, 필자가? 뭐 본인들, 아니, 여러분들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지문에 나와 있는 힌트만 보고 문제를 푸는 거니까 일 번 아니고 땡. 이 번 가장 사적이고 편안한 공간이다. 공간이다.
과 동시에, 편안한 공간인 것과 동시에 가족과의 협력이 필요한 공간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요거 어때요? 가장 사적이고 뭐 편안하고 안심이 되는 공간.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전반부는. 두 번째, 가족과의 협력이 필요한 공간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협력, 가족과의 협력, 가족과 뭔가 이렇게 같이 협력하고 으쌰으쌰. 아, 좀 애매하기도 하죠. 음, 자, 일단 세모 치죠. 뭐 애매하면 다 세모예요. 삼 번. 自分だけの空間, 자신만의 공제, 아, 공간이 존재하는 것과 함께 가족과 공유할 수 있는 공간도 갖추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 갖추지 않으면 안 된다. 자신만의 공간 존재한다. 이거 전반부 나쁘지 않아요. 가족과 공유할 수 있는 공간 나쁘지 않죠. 그렇죠? 그럼 이 번과 삼 번 중에 이제 하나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사 번도 읽어보죠. 실용성을 토대로 실시된 어 뭐 배치 어 행해진 실용성을 원래 뭐 오코나우 하면은 행하다 실시하다 라는 뜻이니까 실용성을 토대로 실시된 행해진 배치와 가구 같은 것들, 그 다음에 気楽な雰囲気 편안한 마음이 편안한 분위기를 양성하는 것이 가능한 공간이 중요하다. 실용성을 토대로 한 배치, 공간 배치 요것부터가 일단 아니에요. 그쵸? 필자는 좀 이것저것 여기 좀 널려 있고 살짝, 그리고 뭐 엄마 잔소리도 들리고 아빠의 티비 보는 소리도 들리고, 이건 실용성과는 상관없습니다. 사 번 아니고요. 이러면 이제 이 번과 삼 번을 고르신 분이 제일 많을 거예요. 그 중에 어떤 걸 골라야 되느냐? 정확하게 따진다면 이 번보다는 삼 번이죠. 왜냐? 이게 가족, 이 번 같은 경우에 가족과의 협력이 조금 그래요. 가족과의 뭐 협력보다는 역시 가족과 공유할 수 있는, 뭔가를 같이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더욱더 좋겠죠. 이렇게 정답으로서 더욱더 좋은 걸 찾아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을 찾는 것보다는 오답을 그어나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으로 하신 분들은 아주 잘 푸신 거죠. 이해를 잘 하신 거예요. 이렇게 조금 난해한 문제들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것들 명심해 주세요. 애매한 게 두 가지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단어와 문법을 좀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거 꼭 이제 정리 한번 해 주시고, 두 번째도 있고요. 정리 다 끝났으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가기 전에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시간 꼭 삼 분 안에 풀어야 됩니까? 연습할 때는 괜찮아요. 나중에 실전에서는 조금 그 연습이 많이 좀 쌓여가지고 자연스럽게 시간을 좀 단축하는 구조로 갈 수 있는 게 가장 좋겠죠.
이번에는 여러분 좀 넘기셔서 페이지를 단문 실전 연습 세 번째예요. 삼 번입니다. 그 이메일 같은 거 있죠. 안내문이나 공지문이나 좀 뭐 문서 같은 거, 비즈니스 문서. 요런 파트의 지문이 한 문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자, 요거 일단 보시고요. 문제부터 보는 거죠. 이 메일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요걸 찾는 겁니다. 아, 한마디로 이 이메일이 뭐냐 라는 거, 어떤 목적이냐 라는 것들을 찾는 거겠죠. 갑니다. 이메일 문서예요. 이하는 어떤 회사가 거래처에 보낸 메일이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어, 사쿠라 카부시키가이샤, 사쿠라 주식회사의 영업부 사토 히로시 사마에게 보내는 글이에요. 받는 사람이죠. 이게 받는 사람. 그리고 보낸 사람 여기 있네요. 미나미 부산 어, 카부시키가이샤 영업부의 아베 타로 씨가 보낸 겁니다. 이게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보내는 사람. 일본은 이렇게 써요. 왼쪽 위에 받는 사람, 오른쪽 아래 쓴 사람, 보내는 사람. 자, 뭐 단어는 몇 개 없으니까 한번 슬쩍 봐주시고요. 다음 파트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하이케이 라고 있는데 요게 그 뭐 일본의 그 편지글이나 문서글의 서두에 쓰는 거예요. 뭐 삼가 아래옵니다. 뭐 이런 글이에요. 사실 여기 있는 문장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해석 안 해도 돼요. 그냥 어 정해져 있는 표현들이 좀 일본에 있어요. 자, 귀사가 마스마스 더욱더 건승하시기를 경하드립니다. 뭐 더욱더 뭐 좀 네, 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하는 글인데 여기 있는 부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답과는 상관없어요. 근데 일본은 비즈니스 문서나 편지글 같은 거 쓸 때 이런 식으로 편지의 서두글을 씁니다. 여기서부터가 내용이죠. 사태. 아, 그런데요. 이월 십칠일부로 발송해드렸던 제품에 불량품이 혼유, 혼입이죠. 같이 섞여 있는 거. 있다는 것으로 귀사의 상대방 회사 ご迷惑をおかけしてしまい 뭐 원래 迷惑かける 하면은 민폐를 끼치다죠. 민폐를 끼치게 되어 버려서 저희가 저희 회사가 폐를 끼쳐서 心より 마음속에서 뭐 마음으로부터 お詫び申し上げます 사과드리겠습니다. 사죄드리겠습니다. 그 제품에 대해서는 새로운 제품으로 당연히 교환을 하겠죠. 그리고 弊社 폐사, 우리 회사를 낮춘 말이에요. 貴社 하면은 상대방 회사를 높인 거고 저희 회사 공장에서 제품이 준비되는 대로 직송 させていただきます. 요거 나중에 좀 잠깐 표현 정리할게요. 그때 말씀드릴게요. 이건 중요해요. 직송해 드리겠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직접. 今回発生した事態の 이번에 발생한 사태의 原因 원인 규명에 대해서도 徹底的に 철저하게 調査をいたします 조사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일단은 여기 아까 했죠? 拝啓 요런 거 좀 외워두시면 좋아요. 외워두는 것보다 좀 봐주시면 편하죠. 이게 뭐 근계라는 말인데 삼가 아뢰겠습니다. 편지에 처음에 쓰는 말들입니다. 그리고 귀사 같은 것들, 뭐 清書 이런 건승, 뭐 상대방 회사에 뭐 축복하고 뭐 그러는 거. 그리고 迷惑をかける 요, 요런 것들 좀 알아두시고. 자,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이거죠. 다 중요해요, 여러분. 뭐 중요한 것들만 위주로 그냥 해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뭐뭐について가 여러분 뭐뭐에 대해서라는 걸 알고 계시죠? 요걸 조금 더 공손하게 하면은 뭐뭐につきまして 이런 식으로 합니다. 뭐뭐에 대해서 뭐 우리도 뭐 時間があって 하면 시간이 있다라는 뜻이죠. 시간이 있어서 하는데 요걸 조금 더 공손하게 하면 時間がありまして 이런 식으로 ます형으로 태형 써버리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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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다 중요한데 다 중요한데 시간 관계상 요거 꼭 알아주세요. 동사의 사역형에다가 ていただく라고 쓰면은 뭐뭐 하다. 나의 의지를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겸손하게 겸양어라고 보시면 돼요. 좀 겸손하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대방한테 뭐 해달라는 게 절대 아니고 내가 뭐뭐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옛날에 제가 유학시, 유학했던 시절에 뭐 이런 말 많이 했죠. 뭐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明日は休ませていただけますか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 뭐 쉬게 해 주시겠습니까? 혹은 제가 내일 쉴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나의 의지를 공손하게 전달하는 표현이다. 이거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문법이나 혹은 청해 시간에도 꼭 알아두시고요. 마지막 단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今後は 앞으로는 이러한 잘못이 실수가 없도록 성심성의껏 품질 관리에 노력해 가겠습니다. 이거죠. 뭐 所存이라는 건 무슨 무슨 뭐 생각, 의견이라는 거에 겸양어예요. 낮춘 말이에요. 그렇게 나갈 생각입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ご不明な点がございましたら 불명한 점, 명확하지 않은 점이 있으시다면 무엇이든 お申し付けください 말씀해 주십시오.
콩고 토모 여기까지. 앞으로도 ご愛顧いただきますよう 이게 애고죠. 뭐 애고라는 건 뭐 관심 있게 좀 돌보고 사랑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관심과 애정을 뭐 갖도록 가질 수 있도록 가져주시도록 よろしくお願い申し上げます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케이구 경구가 있죠. 이거는 편지 마무리할 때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요 내용들이 어떤 내용인지는 알 수 있겠죠. 우선 요약을 좀 해줘야겠죠. 요 내용들이 뭐였습니까? 우리가 그 제품을 납품하는데 실수가 있어가지고 그거 교환해 드리고 앞으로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 원인을 찾겠습니다. 요거죠. 앞으로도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게 이 글의 어, 목적이잖아요. 테마가 될 수 있겠죠. 정리를 했으면은 이런 것들 많이 보게 될 테니까 어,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구 마지막에 쓴다, 삼가 아랜다 라고 마무리할 때. 자, 다시 한번 문제로 돌아옵니다. 이 메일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찾는 거예요. 하나하나 따져보는 거예요. 정확하게 콕콕 집어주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일 번 공장 측의 납품 실수에 의해서 어때요? 공장이 납품을 잘못했다. 그래가지고 제품 교환에 지장이 발생했다. 제품 교환은 아직 하지도 않았습니다. 일 번 아니고. 이 번 거래처의 납품의 착오의 사의, 사과하려는 마음이죠. 사과하는 그거, 뭐 의지, 뭐 마음. 그 원인을 규명한다. 이거 어때요? 납품 실수해가지고 상대방한테 사과하려는 의지도 보이고 그 다음에 그 원인도 규명하겠다. 이건 뭐 거의 뭐 정답이네요. 뭐 동그라미 하던가 아니면 뭐 세모 정도? 좀 신중한 타입이시면 세모 하시고요. 저는 좀 세모하는 편이에요. 꼭 그러라는 건 아닙니다. 삼 번 새로운 제품 교환을 위해서 공장의 일정의 조정, 공장 일정의 조정이 필요하다. 어때요? 공장 일정 조정하겠습니다. 이런 말 없죠. 공장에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삼 번 아니고 사 번만 읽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납품한 제품에 이상이 발생해서 이건 맞아요. 代金 대금을 돈을 賠償しなければならない 배상하지 않으면 안 된다. 실수가 있어가지고 돈을 배상하겠다. 이런 내용 없죠. 교환하고 원인을 찾겠습니다. 라는 거니까 사 번 아니고 정답은 이 번. 요렇게 풀었으면 거의 완벽한 과정으로 여러분들 문제를 푸신 겁니다. 요렇게 안 풀었습니다. 저는. 이러면은 아, 내가 요런 부분이 조금 부족했구나 라는 것들을 조금 알아가시면서 다시 연습하면 돼요. 연습만이 살 길이잖아요.
문제 많이 푸는 게 중요하다는 건 그 연습 과정을 잘 밟아 나가라는 거예요. 그냥 뭐 단순히 막 많이 풀고 막 찍고 하, 이건 삼 번이네. 해! 이건 이 번이네. 이렇게 풀면 절대 안 되죠. 그렇죠? 어, 뭐가 맞고 어떤 게 틀리다라는 것들을 확실히 그어나가면서 공부를 하는 거. 이게 독해력을 올리는 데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삼분의 일 이상의 해석이 안 돼요. 혹은 절반도 해석을 못해요. 이러면 잠깐 독해를 접어두고 뭐부터? 단어부터 혹은 그 표현, 문법들부터 정리를 하면 더 좋겠죠. 그럼 뭐 해석만 된다면 여러분 우리가 못 풀 문제가 뭐 있겠습니까? 해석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물론 있어요. 그리고 어, 여러분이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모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걸 잘 넘어갈 수 있게 연습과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러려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문법도 정리를 잘 해놨고요. 단어와 어, 단문 정리 파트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독해의 첫 번째 파트가 단문 독해인데 일단 시험을 알아야 되잖아요. 네 문제가 나오고 지문이 네 개 있다. 즉, 한 지문에 한 문제씩 있고요. 지문당 시간은 이, 삼 분 내로 끊어주시면 좋아요. 더 빨리 풀 수 있게 연습을 많이 해야겠죠. 그리고 독해를 싫어하지 마시고 독해를 좀 자기만의 즐거움을 찾으면서 즐겨주시는 거. 어, 나는 해석이 잘 돼서 너무 재밌어요. 혹은 아 저는 문제를 맞추면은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혹은 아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아보시고 여기 있는 거 틀려도 돼요. 나중에만 맞추면 됩니다. 실전에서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이 문제들을 다 나의 독해력의 점수 향상을 위한 도구 혹은 발판으로 삼으시면서 연습하면 되니까 조금 뭐 틀렸다고 해서 막 아, 나 독해 너무 싫어. 아, 찢어버리고 싶어. 아, 불태우고 싶어. 이러지 말고 하나하나 어, 이번에 맞췄네? 어, 이번에 해석이 조금 더 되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나만의 즐거움과 학습하는 목표를 조금 조금씩 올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주장을 찾는 문제가 많잖아요. 거의 한 두 문제 정도 나와요. 세 문제 이상. 그런 것들은 거의 한 마지막 한두 문장. 그러니까 전반부가 조금 해석이 안 됐더라도 그 후반부가 해석이 잘 되면은 문제를 맞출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이건 뭐 단문 독해라는 건 그 독해의 워밍, 워밍업 같은 부분이에요. 다음 시간에 중문 독해에서 어, 실전적으로 정말 이 독해에 대한 문제 해결 능력과 학습 목표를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